귀한 시간 내서 함께해 주신
저는 서른 살 취업준비생 최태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제적 불평등, 사회적 불평등, 일자리 불평등, 계층 간의 불평등, 모든 불평등의 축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도 그렇지만 청년 청소년까지 가상화폐, 뭐 주식, 뭐 이런.
질문하실 분 안 계신가요? 아, 예. 김현수님. 아마 저를 좀 검증하려고 별르고들 오신 것 같아요. 우리 청년들이요.
저는 아주 묵직하게 한번 질문 날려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지지율 같은 것도 좀 정체가 있는 것 같아요.
걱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천삼 년도에 노무현 후보 대선 기획단에 있었거든요. 그때 처음에 시작하실 때 지금 저보다도 지지율이 더 낮았어요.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그냥 일 등으로 되고 후보가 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통령까지 당선되셨잖아요. 저 정세균, 대한민국의 모든 불평등과 대결하는 강한 대한민국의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검증받지 않은 도덕성, 검토되지 않은 가능성은 국민들께 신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 것을 국민에게 강요하는 정치는 공정한 정치가 아닙니다. 다 지어진 밥을 퍼주는 일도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은 새로운 밥을 지어내는 역동성입니다, 여러분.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어서 오십시오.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앉으시죠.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정세균 전 총리가 들어오시는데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노래가 나옵니다.
지나간 것은
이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그런
아, 국민들 걱정 없는 국민 없으시잖아요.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어려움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래서 좀 국민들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노래가 있다면 당연히 저도 좋아하게 되겠죠?
예. 걱정 없는 나라.
예.
어떤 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이 나라 걱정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좋은 세상 아닐까 싶은데 동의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아, 동의하죠.
예.
이제 우리 정치를 말할 때 원래 정치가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거꾸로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고 있다. 이런 정치 이거 되겠냐. 그런 그 반성의 말씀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지금도 그런 상황이라면 정말 정치인들은 아, 크게 반성해야 되겠죠.
예.
근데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정세균 전 총리도 그런 면에서 보면은 반성해야 될 책임이 크다.
예, 물론입니다.
예.
예.
그 반성을 국민에게 더 나은 나라 만드는 것으로 되돌려 드리겠다. 이런 각오로 이제 대선 출마를 선언하셨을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과제들 중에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강한 대한민국 경제 대통령이라고 하는 어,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의 신뢰를 얻고 선택을 받기 위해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강한 대한민국 경제 대통령. 경제 대통령은 어쨌든 뭐 경제 분야에서 민간 기업에서도 일하셨고 산업부 장관도 하셨고 국무총리로 국정도 실무 책임을 갖고 총괄을 해보셨고 이해가 되는데 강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슬로건은 왜 만들게 되셨습니까?
예, 우리 대한민국이 이미 강합니다. 경제 규모가 세계 십 위이고요. 또 작년도 국민소득이 이태리를 능가했습니다. 이태리가 지 세븐 국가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그리고 과학기술을 비롯해서 문화, 예술, 체육 등등 대한민국 강하죠. 그런데 국민은 강하지 않습니다.
어, 그거 무슨 뜻입니까?
나라는 강한데 국민은 심각한 양극화 때문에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어서 소수의 국민은 매우 강하지만 대다수의 국민은 강하지 못합니다.
예. 예.
이것을 좀 격차를 해소해서 국민이 강한 대한민국, 그런 대한민국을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
그 말씀 들으니까 일본과 일본인에 대해서 나라는 부유한데 국민은 부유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예.
아, 그렇죠.
나라는 지금 대한민국이 강해졌는데 국민은 오히려 강하지 않다. 비슷한 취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나 또 취약계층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국가적으로 보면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아들, 딸들은 어머니, 아버지보다 더 부자, 부유해졌죠. 그러나 아, 그 부의 편중, 양극화 때문에 이제 소위 말하는 아빠 찬스가 있는 그런 자제들과 그렇지 못한 청년들 사이에는 너무나 큰 괴리가 있다는 것이죠.
네.
이런 거 좀 완화해보자. 그래서 국민 모두가 강해진 상태에서 국가가 강한 그런 나라가 제가 지향하는 강한 대한민국입니다.
예. 자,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부터 돌파를 하셔야 되는데 대통령 후보가 돼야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민주당은 지금 대선 후보 경선을 예정대로 구월에 할 것이냐, 조금 늦춰서 십일월 국민의힘과 비슷하게 할 것이냐, 이 문제 갖고 갑론을박, 옥신각신하고 있다. 언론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정세균 전 총리의 분명한 생각은 무엇입니까?
어, 저는 시기를 좀 조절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첫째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요. 어, 그 다음에 상대가 있는 게임인데 상대와 시기가 너무 떨어져 있으면 그것도 문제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그 출사표를 던지고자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 능력과 도덕성에 대한 검증이 여든 야든 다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검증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아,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볼 때 당헌 당규가 정한 절차에 따라서 연기를 검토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송영길 대표는 모레 최고위원회에서는 결정을 하겠다라고 밝혔어요. 송영길 대표는 연기를 하지 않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고 이 자리에 나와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정대로 그냥 구월에 하겠다고 지도부가 결정을 내린다면 당무위원회 소집을 그래도 또 요구하실 겁니까? 수용하시겠습니까?
아, 저는 당내 이견이 있을 때는 그 기준은 당헌 당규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당헌 당규에 따라서 정상적인 절차가 이루어지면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달면 비민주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도부가 그런 빌미를 주지 않고 당헌 당규를 그대로 준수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예.
만약에 당헌 당규가 제대로 준수되면 결과가 이쪽이든 저쪽이든 시비를 거는 게 잘못된 것이죠.
상당한 사유가 있을 때는 당무위원회 의결을 거쳐 달리 정할 수 있다. 민주당 당헌 당규가 그렇게 돼 있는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당무위원회 절차까지 밟아서 거기서 연기다 아니다 그냥 한다라고 결정 나면 그것이 최종 결정이지 대표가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말씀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이제 경선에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그 룰을 가지고 제가 뭐 갑론을박하고 하는 것은 점잖지 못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는 당이 잘 판단해서 당헌 당규의 정신과 내용을 제대로 잘 파악해서 그대로 잘 해줄 걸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제가 이러니 저러니 얘기를 하고 하는 것은 점잖지 못하죠.
이재명 경기지사는 뭐 여러 가짜 약장수 얘기도 했다가 또 어제도 기자들 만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경선 연기를 수용하면 지지도도 더 높아지고 이런 걸 알지만 원칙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경선 연기 불가 방침을 거듭 밝혔단 말이죠.
원칙이 뭡니까?
지금 예정대로 백팔십 일 전에 결정한다.
원, 원, 원칙, 그런 원칙은 없죠. 백팔십 일 중에 하고 다른 사유가 있으면 어, 이 당무위원회에서 결정할 수 있다고 돼 있으니까 그게 원칙이지, 예, 그 일부가 원칙은 아니죠. 그러나 아, 지도자의 말에는 품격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지도자의 말에는 품격이 있어야 한다. 지금 그 말씀 이재명 지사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십니까?
뭐, 모든 지도자가 다 그렇죠.
예, 예. 정세균 전 총리 하면은 지금 방금 전에 보이셨던 그 미소, 아마 정세균 전 총리를 기억하는 대부분의 정치인들이나 정치부 기자들, 뭐 정치권에서 활동하셨던 분들은 그 미소를 기억하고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는 그 미소가 좀 많이 사라진 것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어요.
아, 제가 좀 아, 양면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 소통하고 또 이렇게 부드럽게 미소하고 하는 게 기본이지만, 아, 결정적일 때 꼭 필요할 때는 아, 분노할 땐 분노하고 싸울 땐 싸우고 확실하게 하는 게 저의 에, 지금까지의 모습이죠. 사실은 어, 이제 국회에서 제가 당을 이끌거나 원내를 이끌었을 때 입법과 관련된 아, 여야 간의 투쟁을 한다든지 할 때는 깜짝 놀랄 정도로 제가 세게 싸웠죠.
네.
그래가지고 승리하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하고 했죠. 어, 매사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평소에는 좀 그래도 좀 친절하고 또 합리적이고 또 상대방을 존중하고 저는 그런 게 좋은 태도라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자신의 입장을 분명하게 얘기해야 할 때는 이제 거기서 좀 벗어나는 게 정상이겠죠.
예. 정세균 전 총리가 정치권에 입문하신 게 천구백구십육 년 십오 대 총선,
예, 그렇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영입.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 이제 젊은 인재들을 영입을 많이 했는데 제가 그 중에 하나로 영입이 되어가지고 그 해에 등원을 했죠.
학생 때 가령 그 당시 기억나는 게 김민석 지금 의원, 서울대 총학생회장했던 팔십 년대 삼팔육 세대가 아니었는데 정세균 전 총리를 김대중 전 대통령이 어떻게 알고 저 사람을 내가 좀 꼭 써야 되겠다 이야기를 들으셨을 것 같은데.
예. 아, 물론이죠.
예.
그 당시에는 이 국제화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였어요.
예.
우리 대한민국이 그냥 국내 중심으로 이렇게 하다가 세계로 진출하던 그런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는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합무역상사에서 해외에 구 년이나 근무를 했거든요, 미국에. 그래서 뭐 영어도 좀 알아듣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지금 찍은 사진이 나가고 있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국제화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학생 시절에 학생운동도 했으니까 최소한의 리더십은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제 그때 경영 마인드라는 게 아주 그 중시되던 시점입니다. 무엇이든지 기관은 기업만 경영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국가도 경영이다. 그래서 이 경영 마인드, 능률이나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그런 경영 마인드가 있는 사람이 좋겠다는 게 그 당시에 이제 말하자면 유행처럼 하나의 그 어, 사조라고 할까요? 그런 것이었는데, 제가 경영 마인드를 가진 기업인 출신이면서 국제화가 되어 있고 또 학창 시절에는 학생운동을 했으니까 아마 그런 스펙을 보면 그, 아, 이 친구를 키우면 괜찮겠다 그렇게 판단하셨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덕분에 제가 아, 지금까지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서 훈련을 잘 받았죠.
예. 김대중 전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 중에 저는 지금도 제가 기억하는 게 서생적 문제의식, 현, 상인적 현실감각.
그렇습니다. 예.
이걸 어째, 어떤 면에서 보면 정세균 전 총리에게 맞는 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업인으로서 현실을 잘 알고 학생 때 또 민주화 운동하고 학생 운동하면서 가졌던 어떤 문제의식.
예. 그렇죠.
예.
예, 실용적인 실사구시를 추진하지만 원칙은 지키는, 아, 그리고 옳고 그름은 분명하게 따지는 그런 나름대로의 가치 체계라고 할까요? 그런 걸 존중하는 그런 입장이죠.
김대중 전 대통령과 함께했던 국회의원 정세균은 성장하는 정책조정위원장도 맡고 성장했어요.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했던 정치인 정세균은 이제 산업부 장관까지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이제 어떤 능력을 검증받고 실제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무엇인가를 하게 돼요. 노무현 대통령 때를 떠올리면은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드십니까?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상당히 자유분방하셨죠. 그리고 다양한 인재를 폭넓게 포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와 노무현 대통령과는 그 특, 특성이라고 그럴까 캐릭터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중용을 하셨죠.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이 당 대표에 출마를 했는데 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임기 이후, 이구시죠.
예.
그때 아, 정세균이 좋겠다 이렇게 편들어 주셨죠.
어. 예.
그래서 제가 당 대표가 되었고 어, 연전연패하던 민주당을 승리하는 민주당으로 제가 탈바꿈시켜놨죠. 그래서 제가 당대표를 세 번 했는데 구원투수라고 하는 별명을 얻고 있죠. 당이 어려울 때마다 제가 등판을 해가지고 당을 살려, 살린 그런 실적을 저는 가지고 있죠.
예. 민주당에서 그런 분이 아마 정세균 전 총리와 문희상 전 국회의장, 비, 문희상 의장도 아마 비대위원장을 여러 차례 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죠. 예, 여러 번, 여러 번 하셨죠. 당 대표 한 번 하시고 비대위원장 두 번 하셨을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세 분의 대통령, 지금 제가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는 이제 국무총리를 임명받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세 분 대통령으로부터 중용이 된 사람은 아마 제가 유일할 겁니다.
예. 국회의장을 하고 나서 국무총리로 가면서 언론에서도 상당히 논란이 된다는 기사도 많이 났고, 그때 또 많은 분들은 정세균 전 총리, 정세균 국회의장의 마음속에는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한번 이끌어보고 싶다는 강한 열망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추론들을 많이 했는데, 결국 뭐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대통령이 한번 되고 싶다, 그래서 나라를 한번 좋은 나라 만들고 싶다, 이 열망이 강하게 있었던 거죠.
예. 이제 그런 열망은 원래 있었던 것이고, 예, 국무총리와 그게 직결되는 것은 아니고, 이제 국무총리직을 수락할 거냐 말 거냐로 고심을 많이 했죠.
원래 있었던 것이고.
소위 말하는 의전 서열이 좀 낮다 그래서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 저 개인으로서는 별 문제가 없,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입법부의 수장이었기 때문에 입법부의 구성원들이 어떻게 생각할까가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그렇지만은 경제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고 국민들이 막 갈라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총리직을 맡아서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국민 통합에 기여를 한다면 그러면 아마 아, 의전서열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될 것이다.
네.
그런 생각으로 결단을 했는데 결국은 뭐 경제가 지금 반등하고 있죠. 그리고 그 이전에 제가 아, 코로나십구 중대본부장으로서 아, K방역이라고 하는 신화를 쓰는데 뭐 제 스스로가 주역이라고 하면 좀 송구한 말씀이고 적극 참여를 했지 않습니까? 아, 그다음에 지금 이제 시즌 투가 백신 문제인데 백신도 준비 잘 해놓고 나왔더니 원래 얘기했던 것보다 더 지금 접종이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어, 국가가 어려울 때 제가 역할을 할 수 있었다. 그러면 뭐 제 판단은 옳았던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선 출마 뭐 공식 선언은 아직 안 하셨죠?
했죠.
출정식 지난번에 그 청년들과 만난 것으로.
예, 그게, 그게 출정식 선언입니다.
예.
그게.
그러면은 정치인 정세균 대선에 도전하겠다고 밝힌 정세균의 과거의 시간 한번 저희가 사진과 함께 좀 거슬러 올라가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예.
시청자분들도 잘 모르시고 어떤 사진을 준비해 주셨는지 한번 사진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맨 왼쪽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대학생 시절에, 예.
예. 고려대학교. 예. 여기서는
여기도, 여기도 이제 고려대학교 총학생회, 제가 총학생회장 출신인데 총학생회 부장들하고 같이 찍은 겁니다.
예. 아, 다 지금 대학생들입니까?
그렇죠. 예.
아, 저 시절에 대학생들 이렇게 뵈니까는 이렇게 어른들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예.
예. 저 친구분들하고는 지금도 연락이 좀 되십니까?
아, 연락되죠. 예.
예. 자, 이거는 뭔가 꽃다발 받고 계시는데?
이건 이제 제가 고대 총학생회장인데 그 당시에는 그 동대문 구장에서 어, 고연전이라는 걸 했어요.
예. 예. 아, 예, 예.
고연?
연대 나오신 분들은 연고전이라고 하는, 예.
예, 그렇죠. 예, 고연전을 할 때 이쪽에 저를 아마 그 꽃다발을 주시는 분이 김상엽 총장님이 아니신가요?
아, 고려대학교 김상엽 총장님, 예.
예, 예, 예.
이제 좀 나이가 좀, 좀 드신 것 같습니다. 저 사진은.
아, 저 사진도 그때 대학 시절에, 예, 고대에 가면은 호상이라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어. 예.
호랑이상. 예, 예, 그 호상 앞에서 찍은 것이고, 여기는 아마 제가 그 산자부 장관 임명장을 받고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
호랑이상, 예. 임채정 의장이 가운데서 환하게 웃고 계시네요.
네, 네.
예. 역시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걸어가는 모습. 가끔 많이 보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이제 아주 결정적인 상황이죠. 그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할 때, 할 때 저희가 아, 의장석을 밤을 새면서 수일 동안 지키고 있었을 때인데,
예. 저 때가 박관용 의장이었죠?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의장석에서 새벽에 지금 아, 이렇게 저 눈을 감고 있는 의장석을 제가 아, 점,
의장석에 우리 정세균 총리가 앉아 계시고, 예.
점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의원들이 이제 같이 그걸, 예.
임종석 전 비서실장, 정동영 전 의원의 모습도 보이고, 이제 무진장이라고 불리는 무주진한 장수, 고향을 떠나서 서울 종로에서 도전을 했는데 이연승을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저때 좀 걱정 안 되셨습니까? 혹시 떨어질까 봐?
걱정됐죠. 저는 뭐 종로에 출마할 때 당선된다는 확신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십삼 대부터 십팔 대까지 총선거에서는 우리가 한 번도 이긴 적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십구 대 종로에 출전할 때 아, 이게 될 가능성보다 안 될 가능성이 더 많다. 그렇지만은 나는 도전한다. 만약에 내가 종로에서 실패하면 그러면 정치 그만하지 뭐.
예.
이런 아주 그 이, 이 진짜 이 결단을 하고 도전을 했죠.
종로로 지역구 옮기신 것은 어쨌든 또 그때도 대선 도전에 대한 꿈과 의지의 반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그때 종로에 와서 종로 구민들에게 사실은 제가 종로 출신도 아니고 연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종로에서 저를 선택해 주시면 제가 큰 정치를 하겠습니다.
네.
저를 좀 키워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종로에서 선택이 되었는데 사실은 뭐 경선 준비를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이제 바로 경선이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일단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출전을 했다가 아주 참패를 했죠.
<laughs> 정세균 전 총리. 그런데 제가 지금 사진을 보다가 궁금한 게 있어요. 대학생 시절 사진까지는 보여주셨는데 그 이전에 초중고등학교나 이럴 때 사진은 없습니까?
예. 아, 있기는 조금 있는데 많지가 않아요.
예. 예.
아, 아마
제가 이 말씀을 여쭙는 건 좀 조심스럽긴 한데 워낙 어렵, 어려운 가정 환경이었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기억이 나서.
예. 예, 그렇습니다. 뭐 거의 사진을 찍어본 적이 없죠. 이제 그래도 몇 장이 있긴 있는데 에, 그 당시에 사진을 찍어본 적도 없고 만화책을 본 적도 없고 어, 무슨 그 이제 또래의 아이들이 서울이나 도회지에서 누리던 문화적인 아니면 다른 이런저런 어, 이 경험을 저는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 대신 어, 산속에서 산토끼도 보고 노루도 하고 같이 뛰기도 하고 또 제가 초등학교 때는 이제 아침에 사 킬로미터 걸어가고 저녁 때 팔 킬로미터 걸어오고 중학교를 제가 못 다녔죠.
예. 중학교를 못 다녔습니까?
예, 중학교가 동네에 없어서 고등공민학교라는 걸 다녔어요. 아, 잘 모르실 텐데,
예. 아니, 저도 조금은 압니다. 저희 동네에도 공민학교가 하나 있었어요.
아, 네, 제가 공민학교를 다녔는데 그 공민학교를 가는데 아침에 팔 킬로미터를 걸어가고 저녁에 팔 킬로미터를 걸어옵니다.
예. 예. 예.
십육 킬로미터를 걸어 다닌 것이죠. 그래서 제 다리가 굉장히 튼튼해요.
<laughs> 예, 예.
그건 진짜입니다. 예, 그래서 또 이렇게 걸어 다니는 과정에 그야말로 아, 이 시냇물과 산과 바위와 들과 이제 같이 호흡하면서 성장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아마 제가 비교적 순박한 편일 겁니다. 예, 그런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어렵게 자랐지만 그냥 그 무슨 막 이렇게 저항하고 분노하고 그런 것보다는 아주 순박한 시골 사람, 이제 그런 성향이 더 커요. 그것은 아마도 자연 속에서 제가 자랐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죠.
예, 추미애 전 장관이 오늘 대선 출마를 선언했는데 말이에요.
예.
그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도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제 기억을 하는데, 추미애 전 장관이 어떤 면에서는 윤석열 전 총장이 반사체가 되도록 한 역할을 했던 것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이 민주당 안에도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예.
유인태 전 의원 같은 경우도 이 자리에서도 추미애 전 장관 이야기하면서 좀 비판적인 의견을 많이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제가 아, 동료를 비판할 생각은 없고요. 또 제가 내각에 같이 있었는데, 그러나 이제 그 팩트, 사실로 보면 뭐 그런 어, 평가도 사실과 부합한다고 봅니다.
네. 예. 정세균이라고 하는 정치인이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을 앞두고 있는데 이재명, 이낙연, 추미애, 뭐 이광재, 또 최문순, 제가 지금 다 이름을 열거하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이 지금 도전 의사를 밝혔는데 그래도 정세균이가 다른 분들보다는 더 낫지 않겠습니까?
예.
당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딱 한 가지만 말씀해 보시죠.
예. 예, 우선 어, 능력과 도덕성을 검증받았다. 그리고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경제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위기관리 능력뿐만 아니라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하는 비전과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정세균이 가장 적임자다라는 게 저의 확고한 신념입니다. 아마 국민들께서 그걸 알아주시겠지 하는 믿음으로 국민들과 열심히 소통하고 최선을 다해서 저의 정책도 말씀 올리고 국민들의 신뢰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저희가 아마 정책, 미래를 두고 하는 질문은 아마 다음 기회에 저희가 꼭 한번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경선이 본격화하면은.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세상에 대한 분노보다는 낙관을, 그리고 지금 비록 지지율은 미약하다는 평가를 받지만 대역전극을 일궜던 노무현 대통령과 같은 대역전극을 꿈꾸는 정세균 전 총리와의 인터뷰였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영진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뉴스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으로도 에스비에스 뉴스, 유튜브로도 에스비에스 뉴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